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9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의 그 시기에 예언을 했고 직접 예루살렘의 멸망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가 그 활동했던 시대에 세 명의 왕이 등장하는데요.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이 세 명의 왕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세 명의 왕 모두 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게 되는데요. 여호야김 왕은 다스린 지 11년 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공격을 받게 되고, 그래서 쇠사슬에 결박된 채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해서 왕이 되는데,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여호야긴은 석 달 열흘, 그러니까 100일 만에, 100일밖에 안 되어서 느부갓네살 왕이 보낸 사람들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게 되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은 39장 말씀은 바로 이 시드기야 왕조차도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장면, 그리고 결국 예루살렘이 완전히 불타버리고 황폐하게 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시드기야가 왕이 된 지 9년 열째 달, 9년하고도 이제 10달이 더 지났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올라와서 11년, 시드기야가 왕이 된 지 11년 넷째 달까지 약 18개월 만에 결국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맙니다. 예루살렘 성은 그 산 위에 있는 성으로 굉장히 견고한 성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8개월 만에 결국 이 예루살렘 성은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그럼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고 어떻게 했을까요? 먼저 도망가는 시드기야 왕을 붙잡았습니다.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그 사해가 있잖아요. 요단강 아래 사해가 있는데 사해 아래쪽을 아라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도망가려고 막 간 거예요. 이 시드기야 왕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막 도망을 갑니다. 하지만 곧 얼마 가지 못해서 여리고 평원에서 바벨론의 군대에 잡히고 맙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이 시드기야 왕을 앞선 두 명의 왕들 여호야김, 여호야긴 왕과는 아주 다르게 엄하게 아주 심하게 다루게 되는데요. 6절 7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벨론의 왕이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예. 느부갓네살 왕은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의 두 아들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를 섬겼던 신하들, 귀족들을 죽이고 시드기야 왕의 눈마저도 빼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은 시드기야 왕에게 엄하게 대했을까요? 왜 이렇게 시드기야 왕에게 화가 났을까요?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머물고 있는 이 예루살렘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이런 비참하고 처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먼저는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이름을 경홀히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운 사람은 다름 아닌 바벨론 왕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를 여호야긴을 대신해서 왕으로 세워놓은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끌고 간 여호야긴 왕을 대신해서 시드기야를 세웠는데, 느부갓네살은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하게 합니다. 역대하 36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약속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이 시드기야 왕은 누구의 이름으로 바벨론 왕에게 맹세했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어요. 내가 바벨론 왕 당신을 절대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누구의 이름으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어요. 기분이 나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으니까 그 맹세를 지켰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드기야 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 바벨론 왕을 배신하고 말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별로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별로 두려워하지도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별로 신뢰하지도 않았던 거예요, 이 시드기야 왕은. 그러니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데도 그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는 그럼 어떤 말을 이 시드기야 왕에게 전해줬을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뜻하신 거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 바벨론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있는 저 바벨론 군대에 항복하라는 거예요. 항복하면 어떻게 되냐면 너 생명도 건지게 되고 이 예루살렘도 바벨론의 손에 넘어가지 않을 거다. 그러니 항복만 하면 된다. 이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로 시드기야 왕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38장 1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한 장 전에 어제 보았던 38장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항복해야 한다. 그래야지 이 성도 살고 너도 산다 라고 하나님께서 시드기야 왕에게 말씀하셨지만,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지만 시드기야 왕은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도대체? 왜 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왜 도대체 순종하지 않은 걸까? 예, 38장 19절 말씀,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 바로 밑에 있는 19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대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이렇게 포위되었을 때, 둘러싸였을 때, 그때 예레미야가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왕에게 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왕이시여, 예레미야 말을 듣고 우리가 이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합니다. 투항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라고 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시드기야 왕이 그 말을 듣지 않자 결국 그냥 자신들만이라도 바벨론 왕에게 투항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 이 시드기야 왕이 무엇을 두려워했냐면, 어떤 것을 두려워한 거냐면, 그렇게 자신에게 투항하라고 권했지만 듣지 않았던 그 사람들에게 이 바벨론 왕이 자신을 넘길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조롱을 당할 것을 두려워했던 것이죠. 결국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더 두려워했던 거고 사람의 조롱을 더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저버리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시드기야 왕은 아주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죠. 자신의 눈앞에서 예루살렘 성이 다 불타고, 그리고 당당히 싸우는 것도 아니고 도망가다가 잡혀가지고, 그래서 바벨론 왕의 앞에서 자신의 두 아들이 죽고, 또 자신의 신하들이 다 죽고, 그리고 두 눈이 뽑히고, 그러니까 자신이 본 마지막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바로 아들들이 죽는 장면, 또 자신의 신하들이 죽는 장면, 그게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에요. 그리고서는 이제 눈을 잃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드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 말을 조심하게 해야 되고 그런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큰 이유 중 하나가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더 두려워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을 더 두려워하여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자신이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그의 인생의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말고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했던 사람이 한 명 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바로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에벳멜렉은 그 구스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구스는 지금의 아프리카 에디오피아 근처인데요. 그곳에 온 구스 사람 에벳멜렉은 예루살렘에서 왕궁 내시로 그렇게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두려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어요. 예레미야가 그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던져져서 죽게 되었을 때 왕에게 찾아가서 왕을 설득하고 30명을 데리고 가서 이 예레미야를 건져냅니다. 예레미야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힘이 셌거든요. 그 사람들에 의해서 죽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사람인 예레미야를 건져냅니다. 그리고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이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것이 싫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믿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에벳 멜렉은 이제 자신의 생명을 구원받게 되고 또 포로로 잡혀가지도 않게 되죠. 우리 17절 18절 말씀, 39장 17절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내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에벳멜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는 자였습니다. 그래야 포로로 잡혀가지도 않고 또 생명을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내 인생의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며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또한 내일은 주일인데요. 주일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시도록, 특별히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능력의 손길로 함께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요. 우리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더해 주시도록, 또 온 국민이 한마음 되어서 이 위기를 이겨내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정말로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서 아버지 하나님 큰 어려움이 예루살렘에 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서 우리가 다스리고 우리가 섬기는 영역들이 평안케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주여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을 정말로 가장 큰 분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정말로 가장 경외하는 자녀들 되어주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일, 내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주여 함께해 주셔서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목사님 붙잡아 주셔서 말씀으로 선포하실 때 주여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모든 교역자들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고 힘내어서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아버지 점점 아버지 하나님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잘 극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온 국민 한마음 되어서 지혜롭게 이 어려움과 위기를 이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겼을 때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섬기는 예루살렘에 큰 위기가 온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큰 분으로 우리 마음에 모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뜻 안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 되고 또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